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은혜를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2박 3일 동안 즐거운 잔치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너무 기뻐서 대연을 배설했노라 라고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우리 전교 목사님 너무 기뻐서 이렇게 귀한 성회를 마련할 수 있도록 형편과 사정을 허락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남은 시간도 함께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하나님의 집을 지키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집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교회가 이제 우리 명성교회 같이 큰 교회도 있고 저희 같이 그냥 조그만 학고반 교회도 있고요. 또 우리 남구식 목사님 같이 그냥 가정교회도 있습니다. 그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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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처소는 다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을 지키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더 많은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24장 52절 53절 보시면 축복하실 때 저희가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이 말씀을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못했지만 대입을 한번 해봤어요. 우리 이렇게 즐거운 기쁜 잔치를 마치고 어디에 돌아갑니까? 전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아멘.
좋은 교회도 있고 조그만 교회도 있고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텅텅 빈 교회도 있어요. 제가 어떤 목사님 교회를 이제 볼일이 있어서 갔는데 목사님은 편찮으셔가지고 그 교회를 비워놨어요. 그러니까 한 1년 정도 비워놨는데 엉망진창인 거야. 이런 데가 막 이렇게 비싼 미갈도 넘나라 막 던져져 있고 가슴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때도 세 사람 가가지고 얘기 다 했어요. 네 사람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 하나님의 집을 지켜야 되는데 이 뭐 하는 거고 진짜. 건물만이라도 지켜야 되는데 막 그래가 가슴이 아파서 왔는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그랬습니다. 돌아갈 곳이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한문으로 보면 큰 입구 속에 작은 입이 하나 딱 더 있어요. 우리가 큰 입으로도 교회에 들어가야 되고 작은 곳 교회 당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또 보내주신 곳으로 가셔서 그 일들을 다 감당을 잘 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늘 그랬습니다. 저도 항아리 기도원에서 이제 산에서 7년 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 딸이 이제 그 송도에 52층에 살아요. 어머니 오세요. 갈 때 모시다 드리겠습니다. 전 다 거절합니다. 야, 차비도 안 들어 걱정하지 마. 갈 수 있어요. 눈만 뜨면은 어떨 때는 첫 차 타고 오고요. 아니면 둘째 차 타고 그 전철을 타고 옵니다. 오면 1시간도 안 걸려요. 근데도 그렇게 항아리 기도는 오고 싶은 거예요.
오면 그냥 별 볼 일 없어요. 그냥 교회 가서 교회당에서 아버지 다녀왔습니다 이러고 또 닭한테 가서 닭도 한번 쳐다보고 또 강아지도 한번 쳐다보고. 근데 저는 그냥 하나님 집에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멘.
제가 그렇습니다. 많이 살았어요. 70년 넘게 살았으니까 많이 살았지. 살던 모든 날들 중에 하나님의 집을 지키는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맞지요?
너무 젊어 보여요, 목사님.
아, 감사합니다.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40살. 네.
그건 개인적으로 좀 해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집을 지키다 보니까 가슴에 상처 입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막 그 계단을 올라올 때 얼굴이 빨개가지고 막 올라오는 거야. 그럼 제가 그럽니다. 물 한 잔 줄까? 그러면 화가 나가지고 막 그러지 마. 내가 맛있는 거 고등어 구워줄게. 밥 먹고 가. 그러면 나 고등어 안 먹어요. 그래. 그럼 조기 구워줄게. <laughs> 마지못해서 먹으면서 맛있게 먹고 또 눈물을 닦고 돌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 사역자들은 할 일이 다른 게 없어요. 예루살렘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
얼만큼 예루살렘에 있어야 됩니까? 53절 보시면 늘 성전에 있어. 늘 성전에 있어. 우리의 마음은 늘 하나님 집에 있어야 돼요.
아멘.
제가 이제 이 동양교회 와서 처음 딱 들었는데 여기가 그 주방인데 주방인 줄 모르고 여기가 들어온 입구인 줄 알았어요.
방. 어.
천사님을 봤거든. 보통 다 이렇게 천사님을 볼 때는 제가 큰 창문들도 오신다나 안 그러면 문들 열고 들어오는데 나 여기가 주방이잖아. 주방인 줄 모르고 현관인 줄 알았어. 얼마나 기뻤는데 제가 그랬어요. 우리 사모님 기도를 하나님은 더 많이 들으세요. 물론 정기호 목사님 기도도 들으시지만 제가 여자라서 여자 마음을 좀 알아.
예.
하나님은 여자 편이야.
아멘.
물론 남자 편도 됐지만 왜 그러냐면 창세기를 공부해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먼저 만드실 때 남자를 왜 만들었나 그랬더니 이해가 갔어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부르잖아, 그지? 근데 하나님 교회 가면 하나님 엄마 이렇게 부른대. 진짜 어색하다 내가. 저도 그렇게 은혜 받기 전에는 아니 왜 하나님 부르든지 하나님 어머니 부르도 되는데 왜 필요하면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나 그랬더니 남자들은요 여자를 낳았잖아요. 우리는 여자들은 남자 여자 다 놓고 생명밖에 자식밖에 못 놓지만 최초의 하나님이 만드신 귀한 아담은 여자를 낳았어요. 갈비뼈 하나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야, 여자는 남자보다 갈비뼈 하나가 적어. 강지영 목사님 진짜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땡! 되겠나면 그 자리를 살로 대신 채우시고 그랬어요.
아.
그랬는데 강지영 목사님 말씀도 맞아. 정형외과 의사가 검사를 해봤더니 하나 적은 사람도 있고 하나 더 많은 사람도 있고 그렇대요.
그래서 우리 모교의 목사님들은 목사님은 우리 성도들 보고 늘 그럽니다. 제발 여자들 집에 가서 흙으로 만든 남자를 자꾸 찔르지 말래.
아멘.
가슴 찔찔합니다. 여자는 단단한 갈비뼈로 만들기 때문에 분질러서 찔르면 막 피가 난대. 근데 남자들은 부실부실한 흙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
부실부실한 흙으로 만든 그 남자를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그 흙이 안 부서지게 안아줘야 된다라고 제가 모교에서 배웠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저도 실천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무엘상 2장 22장 1절에 보시면 사울을 피하여 다윗이 어디에 갔습니까? 아둘람 굴에 갔어요. 아둘람 굴에는 누가 있습니까? 뭐 상처받은 사람이 많이 찾아왔습니다. 그지? 빚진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우리들이 사역할 때는 식구들이 먼저 와야 돼. 식구들이 먼저 해결해야 돼. 그래야 식구 아닌 사람들이 성도들 오는 거예요. 여기 꼭 그렇습니다. 그지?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그랬으니까 모든 형제들이 다 아둘람 굴로 모였어요. 그러고 났더니 누가 또 왔습니까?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러니까 우리 정교 목사님도 그러실 거예요. 그지? 다 와요. 제가 너무 감동 먹었다 아닙니까? 업고 내려오시고 또 하면 목사님 모시고 내려오시고 또 아무나 가지 못해요. 저는 여기 우리 새성도 간 사람 소개를 받았는데 아무도 그분을 모시고 올 수가 없는 거야. 계단으로 못 올라오고 나도 겨우 올라오는데 어떻게 그 할아버지를 모시고 못 오고 또 우리 장로님은 너무 느려가지고 또 못 모시고 오고 그래서 못 모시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도전 받았다 아닙니까? 그래서 지하보다는 1층이 낫겠습니다. 그랬어요. 누가 옵니까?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그랬어요. 우리 목사님 이제 제자들 길러내실 때 400명보다 더 많이 길러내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일들을 위해서 누가 기도합니까? 우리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우리 사모님이 기도하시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그냥 우리들이 사역자 모임 모인 지 한참 됐습니다. 그러나 서로 서로의 좋은 소식들이 오고 갈 수 있도록 늘 우리 회장님하고 저희들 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흩어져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지라도 다시 또 모일 때는 은혜 보따리를 막 지고 오셔야 돼. 막 이고 오셔야 돼.
아멘.
안 되면 그냥 트럭에도 싣고 와야 돼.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은혜 보따리를 많이 나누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약으로 갑니다. 베드로와 야고보는 어디를 지켰습니까? 예루살렘 교회를 지켰어요.
사도행전 12장 17절에 보시면 그 야고보와 야고보는 그 예수님 동생 야고보잖아요, 그죠? 근데 예루살렘 교회를 지켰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발전됐다 아닙니까? 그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고 있지 않았으면 더 어려웠고 아마 그 모태 교회가 더 어려워졌고 더 시간이 늦어지지 않았을까 그랬습니다. 그 베드로 제자님도 야고보 제자님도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기서 오라 저기서 오라 빚진 자 환난 당한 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도들은 교회를 지키고 있었어요. 교회를 지켜야 돼. 지켜야 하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행교회는 모짜리 교회다, 제가 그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아멘.
뭐를 많이 심어야 돼. 한번 우리 그 을왕리 갔더니 한번 뭐를 한번 심었더라고요. 6월달쯤 심는데 원래는 빨리빨리 심는데 진짜 뭐도 많이 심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동행교회도 모짜리를 막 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400명 아니라 더 많이라도 제자들 길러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번 더 권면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동행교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렇게 다 조그만 항아리 기도원을 하고 있지만 성도들이 너무 감사한 게 이 모짜리 교회라고 지칭을 한 이 성도들이 지금도 오는 거예요. 아둘람 굴에서 빚진 자 환난 자 모였을 적에 다 개그 공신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다. 그래서 저도 그래요. 지하에서 한 2년 정도 있었는데 거기 있는 집사님들 지금도 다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짜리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돌아가셔서 모짜리를 막 일궈야 돼 이제. 그래서 비닐도 씌우고 그름도 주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정말로 제가 기도를 드리고, 또 우리들의 할 일이 예루살렘을 지키는 일입니다.
아멘.
이제 교회를 하려고 마음 먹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지켜야 돼요.
아멘.
거창한 생각도 너무 좋죠, 그지? 기약도 좋지만 모짜리부터 먼저 있어야 돼. 그래 뭐를 키워낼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우리 기독교 사역자 연합회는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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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승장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모일 때마다 기쁜 얼굴로 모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건강한 모습으로 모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모성주 목사님 그냥 큰오빠 이렇게 부릅니다. 둘째 오빠 누구겠습니까? 포남하는 남기 목사님. <laughs> 셋이서 이제 제일 나이가 많죠. 그러나 또 이제 다 할 일이 있으니까 이제 잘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우리 모성주 목사님도 그냥 늘 건강하셔서 제일 감사합니다.
네.
코대학에 가서도 그냥 졸업을 금세 해버렸어요. 남금식 목사님도 늘 건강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아픈 데는 없어요. 그치? 힘이 이제 좀 나이가 있으니까 힘이 좀 빠져서 그랬지. 그래서 그래도 기사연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좀 더 커질 수 있도록 우리 세 사람 고문이 모여서 좀 더 힘쓰겠습니다. 여러분 이쁘게 봐주십시오.
아멘.
아멘.
베드로와 야고보처럼, 또 아둘람을 지킨 다윗처럼, 또 우리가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예루살렘을 지킨 제자들처럼, 또 동양교회를 지키는 우리 정교 목사님처럼, 생명생 기도원을 지키는 우리 김동아 목사님처럼, 건강 안 좋으셔도 그냥 어쨌든 그냥 막 그 교회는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목사님, 그죠? 우리 둘이 약속했잖아요. 모네 약속했잖아요. 우리 잘 지킵시다.
아멘.
앞으로도 잘 지킬 겁니다. 그지? 우리 장지현 목사님, 정지현 목사님도 잘 지키고 계시죠? 주영광 구국기도는 어떻습니까?
잘 지키고 있습니다.
아멘. <laughs> 잘 지키시는 여러분 되시고, 우리 기독교 사회연합회도 잘 지키고, 우리의 건강도 지키고 마음도 지키고 성도도 안 뺏겨야 돼.
아멘.
여기 보니까 양들 많이 있죠. 다 어디 갑니까? 교회로 가는 거예요. 다 잡아야 돼. 딴 데 보내면 안 돼. 딴 데 보내면 넘어지고. 99마리 놔두고 한 마리 찾으러 가잖아요, 예수님은. 우리는 오는 성도들은 다 묶어놔야 돼. 꼼짝 못해야 돼. 그래서 거기서 그냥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기쁘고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2박 3일 동안의 대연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희들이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소서. 뜨거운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돌아가서는 예루살렘을 잘 지키게 하소서. 늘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자자손손 대대손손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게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